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사랑해. You wait for my daddy.
삼촌 사랑아, 삼촌 사랑아.
What? Bye bye.
얼마 전부터 봉쇄가 많이 완화돼서 식당, 사우나, 마사지샵 등등 영업이 가능합니다. 물론 정상적인 영업은 좀 힘들고요. 이런저런 제약들이 많이 있긴 합니다. 그리고 호텔, 카지노, 술집 등등도 영업을 준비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역시나 이런저런 제약이 많습니다. 정상적인 영업은 힘들고요. 그나저나 걱정되는 부분은 코로나 확진자가 더 많아질까봐 좀 걱정돼요. 좀 불안합니다, 사실. 봉쇄 조치를 완화하기도 그렇고 완화 안 하기도 그렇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진짜 어려운 상황입니다. 우리 집 근처에 작은 시간제 호텔입니다. 호텔 이름이 또 하필이면 코로나입니다. 봉쇄 조치 완화로 얼마 전부터 영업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어느 제이티비 한 곳도 영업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나가다 보니까 문이 열려 있고 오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안에 들어가서 물어보니까 직원들이 이번 주 안에 오픈을 할 거라고 대답을 해줬습니다. 직원들 말로는 룸당 인원수 제한이 있다고 합니다. 룸당 손님 두 명까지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영업을 시작한 마사지샵도 있습니다. 이미 리모델링을 끝내고 시청 inspection도 끝냈다고 합니다. 다른 마사지샵들도 조금씩 오픈을 준비하는 것 같아요. 지금은 모든 베드에 손님을 수용할 수 없고요. 약 삼십 퍼센트 정도까지만 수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나중에 오십 퍼센트까지 늘린다고 하네요. 식당들도 실내 영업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마사지샵처럼 삼십 퍼센트까지만 수용이 가능하고요. 차후 오십 퍼센트까지 늘린다고 합니다.
이번 규제 완화를 통해서 업소를 운영하는 교민분들의 숨통이 조금이나마 터졌으면 좋겠습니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간식 쇼마이입니다. 쇼마이. 필리핀 사람들이 무척이나 좋아합니다. 오늘의 먹방 모델 이사랑입니다. 쇼마이 먹어보세요. 맛이 어때요?
고마워.
끝내줘요. <laughs> 맛이 어때요?
끝내줘요.
끝내줘요.
예? 끝내줘요?
<laughs> 한국에는 어버이날이 있죠. 필리핀엔 어머니날, 아버지날 따로 있습니다. 전에 어머니날에 대한 영상은 제가 올린 적이 있습니다. 오월달이에요. 유월 셋째 주 일요일은 아버지날입니다. 오늘입니다. 우리 아빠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힘내세요. 유월 셋째 주 일요일은 아버지 날이라고 합니다. Father's Day. 우리 집사람이 선물 챙겨놨을까요? 이게 뭐야?
아빠 Happy Father's Day.
고마워요. 봐봐요. 아, 이쁘다.
아빠 거야.
잘했네. 고마워. 우와. Thank you. I love you. <laughs> 소망이는 없어?
아빠 you 아빠 you first open.
소망이 없어. <laughs> 어, 오픈.
Open.
사랑이가 준 아버지 날 선물입니다. 귀엽네요. 보니까 엄마가 도와준 티가 팍팍 나죠? 근데 자세히 보니까 아버지 날 선물이 아니라 아버지 남편한테 바라는 걸 적은 것 같아요. <laughs> 웃어달라고 하고 안아달라고 하고 뽀뽀해달라고 하고. 사실 제가 집에서 무뚝뚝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노력해야겠습니다. 아이고, 귀엽죠? <laughs> 가족이 최고입니다. 오늘부터 교회에서 예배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우리 가족이 다니는 교회입니다. 오늘은 저 혼자 왔습니다. 그래도 오늘 아버지 날인데 그냥 지나치긴 뭐해서 케이크 하나 사들고 가려고요. 보통 케이크는 칠천 원, 팔천 원에서 만 오천 원 정도 합니다. 크기에 따라 좀 다르죠.
제일 작은 사이즈로 샀습니다. 요즘 돈이 없어서. <laughs> 칠천오백 원짜리고, 어, 사장님이 서비스로 빵도 주셨어요. 오픈! 안녕. 케이크야, 케이크. 사랑아. 초코 케이크. 맛있겠지? 누구세요? 누구십니까? <laughs> 누구십니까? <laughs> 집사람이 이렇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뭔 대단한 날이라고. 소망아, 안 돼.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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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Mommy, I'll go yes.
못 먹는 게 없어. 이게 초콜릿인 줄 알았나봐요, 초콜릿. <laughs> 소망이가 이게 초콜릿인 줄 알았나봐요. <laughs> 아이고, 참. 이렇게 보니까 초콜릿 같네. <laughs> 이거 뭐야?
Mm.
Rice cake.
소망이 먹어. 아,
Two
Chocolate.
초콜릿 아니야.
Rice cake.
Like that.
그렇지, 라이스 케이크. 이거 모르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부코파이입니다.
Oh, that, that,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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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ove you.
부코파이. 이거 진짜 맛있어요. 코코넛으로 만든 거예요.
I love you.
나중에 필리핀 오시면 꼭 드셔보세요. 부코파이. 소망아, 오른손 해야지, 오른손. 야, 오른손. 그래. 그렇지. 진짜 소망이는 너무 잘 먹습니다. <laughs> 너무 잘 먹어서 고마워요. 아프지도 않고. 사랑이 뭐해?
Wow. Exercise.
Two, three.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아유, 잘했어요. <laughs>